시편 백삼십 편. 하나님 도와주소서. 이 몸 바닥 모를 수렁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주님, 도움을 구하며 부르짖으니 들어주소서. 귀를 기울이소서. 귀를 열어 들어주소서. 자비를 구하며 부르짖사오니 들어주소서. 하나님, 사람의 과오를 주께서 일일이 책망하시면 살아남을 자 누구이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용서가 몸에 밴 분이시니 주께서 경배받으시는 까닭입니다. 기도로 살아온 인생, 내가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그분의 말씀과 그분이 행하실 일을 기다린다네. 나의 주 하나님께만 의지한 이 몸, 아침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앙망하네. 아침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앙망하네. 오 이스라엘아, 하나님을 기다리고 앙망하여라. 하나님이 오시면 사랑이 오고 하나님이 오시면 풍성한 구원이 임한다. 참으로 그렇다. 그분께서 이스라엘을 구속하실 것이요, 죄에 팔려 포로되었던 이스라엘을 다시 찾으시리라. 아멘. 오늘은 시편 백삼십 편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백삼십 편은 찬송가로 잘 알려진 시편입니다. 시인은 고난과 억압 그리고 절망 속에서 주께 부르짖었다고 말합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죄악을 보려고 하시면 그 앞에 아무도 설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압니다. 이 말은 자기가 하나님께 권리를 주장하며 나아갈 수 없다는 뜻이고, 하나님께 나아가 살려주시기를 구한다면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불경건한 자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으로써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은혜를 맛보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비록 이스라엘이 범죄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모든 죄악에서 이스라엘을 구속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라고 권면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성도는 절망할 때나 평안할 때나 항상 하나님을 기다리고 그 말씀을 바라는 것이 우리가 할 일임을 잊지 않고, 우리가 어떤 형편에서든지 하나님을 바라고 그 말씀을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분명히 알고 행하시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